웨이팅만 몇 시간? 줄 설 필요 없는 전국 택배 맛집 솔직 리뷰. 일산교자 닭칼국수. 육수, 닭고기, 면 넣고 끓이면 끝. 국물 맛부터 싹 들이켰는데 몇 시간 끓인 것 마냥 깊은 맛이 났어요.
오, 맛있다. 이 칼국수에는 김치를 딱 벌려서 쭉 떠가지고, 음, 자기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
면이 탱글탱글하고
대박. 너무 맛있는데? 재구매 의사. 하나, 둘, 셋. 재구매.
또 사자!
입을 좀 맞추자고. 십 점.
십 점.
두 번째 오징어 무침에 야채 오징어 넣고 소스 탈탈. 양이 진짜 많아요. 오징어부터 먹었는데 쫄깃 탱글 그 자체.
와, 향이 너무 좋다.
되게 신선한데? 이거랑 납작만두랑 같이 한번 먹어야지.
음, 웬일이야.
납작만두가 진짜 별미. 미나리향, 야채들 식감까지 모든 게 찰떡조합.
음, 있다.
재구매 의사 있다.
팔 점.
십 점.
세 번째 고기폭탄 마라전골. 야채 종류가 푸짐하고 말 그대로 고기폭탄. 소스는 조절하시는 걸 추천해요.
면 중에 가장 비싸다는 요즘 면.
쫄깃하고 간이 배어서 꿀맛.
와.
남편도 야채 듬뿍 집어 먹었는데 중독되는 맛이래요.
음,
음. 와, 혓바닥까지 얼큰해.
내용물이 많아서 계속 먹게 되네요. 소스를 적게 넣었는데도 얼얼하게 매웠어요. 아따 잘 먹네.
재구매 의사 없다.
있다.
마라탕을 평소에 안 먹는데 얼얼한 매운맛이 좀 익숙하진 않아. 육!
팔.